우리가 가정에서 우리 자녀들이 볼 때나 우리 가족이 가장을 볼 때 여러 가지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이야, 우리 남편은 어떤 분이야, 이렇게 여러 가지 말로 칭찬을 하고 또 좋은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듣기 좋은 말이 뭐냐면, 아, 아빠는 기도의 사람이야. 그럴 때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거, 그 한마디만으로도 우리 아빠는, 우리 남편은 또는 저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그런 참 좋은 이미지를 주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세상에 대하여도 아, 저 사람은 기도의 사람이야 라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그런 좋은 평을 얻으며 또 하나님과 실제적으로 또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의 마음 다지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계를 더 든든히 하는 것이죠. 제가 그 전라도 영암에서 목회할 때에 한옥을 거기 짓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옥 짓는 것을 보니까 한옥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땅 터를 다지는 거랍니다. 그래서 그 터를 단단하게 주저앉지 않도록 한 며칠을 다져가지고 아주 단단하게 만든 다음에 그 위에 대들보를 놓고 그 대들보를 기준으로 해서 그 한옥을 짓는데, 무엇보다 그 터를 단단하게 다져야 한쪽이 주저앉아서 이 집이 기울거나 흐트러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의 마음을 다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8장, 29장에서는 계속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뜬금없이 왜 예배에 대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말씀하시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마음을 다지고 있구나.
축복을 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기 위해서 그 마음을 든든히 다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는 모래터 위에 집을 짓게 되면 조금만 바람 불고 창수가 나면 금방 떠내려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반석 위에 집을 지으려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예배에 대해, 그래서 유월절과 안식일과 번제물에 대해 28장에서 말씀하셨고, 29장에서 우리가 어제의 말씀은 7월의 축제, 그 장막절과 대속죄일, 그 7월의 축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축제의 핵심 키포인트는 뭐냐면 성회로 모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학교 다닐 때 이 영어 많이 했잖아요. Out of sight, out of mind라고. 안 보면 멀어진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가족도요, 안 보면 멀어져요. 그래서 이웃사촌이 낫다라는 말이 거기서 나온 것이죠. 아무리 가족도 멀리 있으면 소원해지게 돼요. 그러나 나랑 아무런 상관없는 이웃도 가까이 살아서 매일 보고 매일 이렇게 교제를 하며 살아가면 가깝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왜 새벽 기도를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하나님을 자주 뵙고 자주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대하고 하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한 번씩 하나님을 보면 말로는 크리스찬이 될 수 있겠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살기 어렵겠죠. 제가 반석중앙교회에 있을 때 청소년들을 데리고 필리핀으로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습니다. 이제 복음을 전하고 그때 우리가 한 가지 룰을 정했는데 그것이 뭐냐면, 복음을 전한 후에 그 사람 집에서 하룻밤을 묵고 오는 겁니다. 3, 3, 5 짝을 지어 들어가서. 그래서 어떤 분의 집에 들어갔는데 그분이 우리나라 그 6.25 때 참전하셨던 분이더라고요. 그 복음을 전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분이 1년에 딱 몇 번 교회를 간다는 거예요. 그 장례식 때나 결혼식 때나 또는 <laughs> 그 성탄절, 부활절, 그때 이 교회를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1년에 한 너댓 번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로는 크리스찬이라고 자기가 뭐 얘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신앙이 없는, 하나님과는 전혀 가깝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걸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이 이렇게 성회로 모이라고 하냐면 하나님도 자주 뵙고 성도들도 자주 뵙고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이 회중으로 하나님의 공동체로 자라가게 하기 위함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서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는 십계명을 줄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성도의 입과 말에 대해서 신뢰하고 정말 어떤 무게감이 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도 봤지만 서원은 단지 결단이나 결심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원하는 것은요, 서원제, 곧 그것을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서원의 예배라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온갖 서원을 남발하지 않았겠어요. 하나님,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마치 결혼하면 그 결혼을 앞둔 신혼 남녀가 내가 결혼하면 당신에게 이렇게 해줄게 <laughs> 뭐 하듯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은 너무나 희망과 기대에 감격에 부풀어서 막 하나님께 이런저런 말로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해주시면 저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서원을 남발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막 너무 쉽게 서원을 하다 보니까 몸이 하나고 연약한 육체를 가진 인간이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계약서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정말 그 말에 신뢰가 있다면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왜 집주인과 그 집을 임대한 사람 사이에 계약서를 써야 합니까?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로 오늘은 이랬지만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다르다고 또 인간은 너무 쉽게 마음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그 말과 그 말씀의 중요성을 깨닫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방 사람들은 거짓말도 잘하고 또 이랬다가 저랬다가 또 양심에 뭐 어찌 됐든지 간에 자신이 편한 대로 말을 바꾸며 그렇게 살아도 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 특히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 자녀만큼은 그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너희가 한마디를 내뱉으면 그 말을 신뢰할 수 있는 신용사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구 사회에서 우리가 본받을 점이 뭐냐면 그들의 사회는 신용사회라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마트에 계산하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과 이렇게 이야기 잠깐 나누면서 미국에서 가장 나쁜 사람은 어떤 사람이면 신용을 잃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신용사회예요. 그래서 미국은 아직도 체크 수표를 쓰거든요. 현금을 주고받는 경우는 오히려 체크 수표를 주고받는 일보다도 훨씬 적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자기 체크 수표가 있어요. 자기 이름으로 된 수표가 있어서 그것을 심지어 10,000원도 10불도 10불 써가지고 자기 이름 거기다 사인해서 10불 체크 수표를 줍니다. 그러면 그 수표를 은행에 가지고 가면 그 사람 계좌에서 10불을 저 사람 계좌로 옮겨주는 것이죠. 그런데 돈 없는 사람이 이 수표를 막 남발하고 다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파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그 미국 사회에서는 카드도 안 되고, 그리고 그 사람 체크 수표는 신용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거의 그 사람의 수표는 받아들여지지 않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셨고, 말씀으로 홍해를 가르셨고, 지금 말씀으로 광야를 40년 동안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말에 있어서 이방인과 달리 정말 조심하여 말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지켜 행함으로 너가 말했을 때 그것을 누군가가 믿고 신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것을 이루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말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서원의 법을 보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그 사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물증도 없고 또 본 사람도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신뢰할 수 있는 건 그 당사자 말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때 그 사람이 내가 안 그랬다 그러면 하나님은 뭐라고 그러냐면 그 말을 믿어주라 이렇게 얘기해요. 믿어주라. 여러분, 우리나라가 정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려는 사회로, 업그레이드된 사회로 나아가려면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말이 정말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그런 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될 때 그 사회는 굉장히 깨끗하고 그 어떤 나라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정말 밝은 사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람들을 믿지 못하는 사회가 됐을 때, 불신의 사회가 됐을 때 그 사회는 보나마나 뻔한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는 말에 있어서 의심받지 않도록 우리가 말에 책임을 지는, 신뢰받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오늘 서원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서원을 했으면 무슨 서원이든지 그대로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서원은 사실 하나님 앞에 좋은 건데 연약한 인간이 너무 감정과 기분에 취한 채 막 남발해서 그것을 지키지 못할 때, 그럴 때 신앙도 무너지고 그 사람의 양심과 마음도 무너지고 삶도 정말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삶이 되어버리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사실 하나님께 서원하고 열정을 가진다는 건 참 좋은 것이요. 그런데 그러므로 가급적 서원을 하되 지킬 수 있는, 이행할 수 있는 서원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특이한 점이 뭐냐면, 서원을 한 다음에 그것을 지키지 못할 때 그때 피할 길을 하나님이 마련해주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집안에서 어린 딸이 서원을 하고 그것을 이 아버지가 들었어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아무 말이 없으면 서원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들었을 때 턱도 없는, 지키지도 못할 말 같다. 그러면 그것을 무효 처리하면 그 서원이 무효가 되고 죄가, 그것을 지키지 않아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편이 있는 아내가 이 감정과 어떤 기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어떤 서원을 했을 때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것을 무효 처리하면 그것이 죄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중요한 것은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가만히 있으면 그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서원한 것을 무효 처리가 되게 하기도 하고 유효하게 지키게도 할 수 있는 그것이 책임이 누구에게 있냐면 남편에게 있고 아버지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정의 영적 리더십으로서 아버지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말씀을 그대로 가져오면 여성들이 어떻게 보면 위치가 훨씬 더 낮고 여성들에게는 반발심을 살 수 있는 이런 말씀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이 속내를 깊이 들여다보면 이 말씀의 속내는 하나님은 여성을 보호해 주시고 또 하나님은 가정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여성은 위치가 굉장히 낮았고 물건 취급을 당했습니다. 사람을 숫자 세는 데에도 들어가지도 않던 그런 무가치한 존재처럼 여겨졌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여성의 존재를 이 고대 사회에서부터도 굉장히 그 위치를 높이 평가해주고 여성을 소중히 여겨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성의 약함을 남편과 아버지를 통해 리더십을 통해 그 약한 것을 커버해주고 덮어주도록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우리 가정에서 이 남자들이 또 아버지들이 가장으로서 그 영적 머리의 역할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또 남편이 그 가정의 머리가 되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서 남편이 볼 때 여성들은 생물학적으로 남자들과는 좀 또 다른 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면을 남편들이 또 아버지가 채워주고 보충해주고 또 커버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남편도 아내 부족한 점을 아내로부터 채움받고 하듯이 남편이 가정의 리더로서 그렇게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 남편은 이 말에 있어서 더더욱 신뢰할 만하고 또 서원한 것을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을 잘 지켜서 이 권위 리더십의 말이라면 따를 수 있는 그럴 만한 신뢰할 만한 존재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 믿습니다.
이 교회에서도 리더십이 그 권위의 이 입술의 말에 권위가 없으면 말한 것을 이랬다 저랬다 하고 또 말해놓고 이행하지 않고 행동으로 나타내지 않는다면 어떻게 그 입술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령들에게 그 말씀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교회는 또 이 세상의 영적 장자지요. 세상에 하나님 앞에서 세상의 큰아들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회가 하나님 말씀에 이 말에 권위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날 교회가 말은 많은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함으로 교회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고 또 교회의 이 신용이 세상 가운데에서 땅에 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교회가 가져야 할 사명 중에 하나는 세상에서 물론 우리가 세상의 모든 칭찬을 다 받아야 된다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세상이 이 하나님의 교회를 볼 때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야, 신뢰할 만한 교회야, 저들의 말은 우리가 믿을 만한 그런 말이야 라는 그런 신뢰를 받는 세상의 사람들로부터 사회로부터 지지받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그런 성도가, 그런 목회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